빛이 사랑을 통하여 빛난다 것을 알아차린다라는 최종일 시. 사랑의 빛이 비추이는 거대한 생명의 빗줄기, 존재의 본질이 있는 곳에 용기 아름다운 열정을 가져라. 사랑이 빛나고 향기로운 마음이 행복하게 연결되어 드러난다. 모든 일에 하나된 마음이 서로 나눔으로써 그 마음이 아름다움에 깨어나게 하며 하나됨이 함께 존재하는 변환된 세상. 이 세계의 빛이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린다. 빛을 알게 하고 애타는 마음이 함께 나누는 지혜를 통해 더 자유로움을 주며 밝은 것을 통해 더 밝게 하는 것으로서의 믿음이 있다. 가슴이 순수할 때 자신에 대한 걱정이 없이 빛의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려라. 자신의 주의나 의심도 없이 우리가 이 빛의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린다. 나의 몸체와 나의 전체는 빛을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린다. 이러한 완전한 사랑을 알고 두려움, 수치심, 타성 없이 빛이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린다. 가슴이 순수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은 빛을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볼 것이다. 나는 이처럼 행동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빛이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빛의 사랑을 통해 빛나는 것을 알아차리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